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9기 KEPCO 프렌즈로 활동하게 된 ET의 노지윤입니다. 이번에 들고 온 컨텐츠는 바로 한전 캐릭터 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2017년도에 리뉴얼된 한전 캐릭터 KEPCO 패밀리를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에게 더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한국전력의 블로그인 굿모닝 켑코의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KEPCO 패밀리는 한국전력 기업의 홍보 캐릭터로 HAPPY, 캐피, 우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피는 플러그 모양을 닮아있고 365일 친절한 서비스로 고객에게 행복을 전하는 귀여움 담당. 캐피는 03년도에 제작된 캐릭터를 입체화한 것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날쌘돌이 담당. 마지막으로 우피는 콘센트 모양을 활성화하여 전기설비를 관리하고 일상 속 위험을 예방하며 우리들을 지켜주는 든든한 담당입니다. 그래서 저는 귀여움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에게 해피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최근 3D 모델링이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아 제가 처음 다뤄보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해피를 3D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귀여운 해피를 초보이지만 열심히 분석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한전의 소식을 알려줄 KEPCO 패밀리에 많은 관심 부탁합니다. 이상 제9기 KEPCO 프렌즈의 ET팀의 노지윤이었습니다.